왔어요, 거의. 천천히 쳐야죠, 이러면. 천천히. 제피스 들어와서 강타. 강타 없어? <gasps> 와, 깜짝 놀랬다. 강타 안 썼어. 강타 챔피언한테 썼고요. 앨리스 궁, 앨리스 궁, 앨리스 궁, 딜 찔끔 찔끔, 힐, 쉴드 밀어주고요. 제피스 다시 들어가서 조커, 조커 잡히나요? 여기까지 와서 크릭시, 크릭시 마무리했고요. 아, 제피스 궁 미쳤다. 와, 이거는 와, 제피스의 크레스트 궁 미쳤다 진짜. 그 뉴스타트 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녹화를 안 해놔서 지금 녹화 시작했어요. 지금 시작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중에 영상 필요하실 때 앞에 쪽 밴 픽 화면은 다 날라갔습니다. 죄송합니다. 밴 픽 했던 거는 엘리 그 슈구나하고 뭐였죠? 벌써 까먹었네. 나이가 한 서른 넘으니까 금방금방 까먹어요. 그래도 어쨌든 픽 화면이라서 픽 화면은 없어도 다 있는 거라도 있으니 다행이네요. 뉴스타트 대 보스. 네, 뉴스타트 대 슈구나 밴 길더 밴이었다고 하네요. 뉴스타트 대 그리고 보스 준결승전이에요. 준결승전은 단판으로 진행되고요. 이 경기 끝나고 나면 화리 방송으로 넘어가서 화리님 방송에서 결승전과 삼, 사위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쪽은 우리보다 한 경기 느려요. 중간에 조금 문제 있어서 한 경기 정도 느렸으니까요. 이거 보고 나와서 넘어가면 일 시드 준결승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앨리스가 출발을 안 하네요. 앨리스 출발 뒤늦게 했고요. 아, 배터리도 이십칠 퍼센트 남았네. 이거, 이거 하고 무조건 끝나, 끝냈어야겠다. 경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꼬리, 꼬리스 느려요? 있고. <laughs> 원래도 그런 일이 좀 있었나 보네요. <laughs> 대, 대장, 대장 핸드폰. 이거 부엉이 바로 챙겼고요. 이러면 시작부터 좀 편하게 가요. 로머 붙어서, 앨리스 로머 붙었고요. 앨리스 로머 붙어서 계속 jungling 도와주고 있고요.
근데 사실상 조커, 앨리스, 나크로스, 나크로스 사 렙 타이밍을 이용해서 bottom에서 이 대 삼 킬 만들어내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bottom, 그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신 것 같죠? bottom 쪽보다는 미드 쪽 노려보고 있네요. 크레스트랑 바이올렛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킬 노리기 쉽지 않거든요. 장용 싸움 붙었고요. 장용은, 아, 장용이 나온 게 아니라 물었던 것 같죠? 나크로스 먼저 올라왔고, 앨리스는 지금 템이, 첫 템이 신발이 아니고 책이다 보니까 조금 따라붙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바이올렛 평타 평타 좋고요. 제피스 들어왔고 다시 들어가서, 와, 야, 나크로스님이 진짜 아까도 봤지만 피지컬 장난 아니네. 방금 야, 이건 무슨 그냥 뭐 서부에서 뭐 총잡이들 싸우는 것 같았는데 다들 보셨죠? 제피스랑 나크로스랑 서로 스킬 피하고 들어가는 거 다시 피하고 다시 피하는 거 기가 막히네. 맞았죠? 아프지요? 아이리. 이거는 나크로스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나크로스 위치 확인 안 되면 또 장용치기도 조금 불안하긴 해요. 그 와중에 크레스트 지금은 레벨이 사 레벨 찍었고요. 근데 왜 궁극기가 없어? 잠시만. 크레스트 사 레벨인데 궁극기 없거든요, 지금? 뭐죠? 잘못 찍었나요? 스킬 잘못 찍은 것 같죠? 크레스트 분명히 사 레벨이거든요? 근데 궁극기 표시 안 떠 있어요. 버그가 아니라면 잘못 찍은 건데 과연, 과연 이건 또 어떤 식으로 스노우볼이 굴러갈지. 오 레벨 찍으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근데 물론 상대방은 모를 거예요. 상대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잘못 콜, 콜미스. 콜미스. 아, 이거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죠. 지금 이쪽에서도 그래서 싸움 안 거는 것 같은데 몰라, 없어서. 그럴 거면 빨리 경험치라도 먹어야지. 아, 네. 이게 또 우리 기-, 우리 길드다 보니까 또 반말 섞여 나왔네. 죄송합니다. 이게 빠, 빠따, 빠따, 빠따각인가 해서. 따라. 장용 쪽 나크로스랑 왔죠. 그리고 크레스트가 강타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강타가 아니기 때문에 용, 저, 용을 그냥 먼저 친다거나 이런 행동을 하기에도 조금 어려웠죠. 레드 먹다가 보고서 그냥 바로 뛰었는데 안 됐고요. 사 레벨, 크레스트 아직도 사 레벨. 여기가 제일 궁금한데 그래도 크레스트가 저렇게 그 서포터들이 부시를 챙겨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롤은 와드라는 게 있어서 상대방 부시 같은 거 챙길 수 있는데 여기는 그게 안 되잖아요. 펜타스, 펜타스톰은. 그래서 상대방 그 뭐 버프 시간 이럴 때는 항상 와 이거 제피스 어 크레스트 궁 오 레벨 찍으면서 그 스킬, 스킬 잘못 찍은 게 맞는 것 같은데? 제피스 집에 가고 있고요. 이러면 굳이 먼저 칠 필요 없이 잡아 먹네요. 근데 바이올렛도 그건 아니거든요. 위험해요 이거. 굳이 뭐 try 해야 되나 싶긴 한데 뭐 어거지로 또 try 하려면 할 수 있긴 하죠. 제피스 왔어요 거의. 천천히 쳐야죠 이러면. 천천히. 제피스 들어와서 강타. 강타 없어? <gasps> 와 깜짝 놀랬다. 강타 안 썼어. 강타 챔피언한테 썼고요. 앨리스 궁, 앨리스 궁, 앨리스 궁, 딜 찔끔 찔끔, heal, shield 밀어주고요. 제피스 다시 들어가서 조커, 조커 잡히나요? 여기까지 와서 크릭시, 크릭시 마무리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얘네 진짜 광탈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하네요. 얘네 연습 진짜 일도 안 하고 진짜 얘네 광탈할 줄 알았는데 나중에 들으면 좀 서운해할 수 있겠지만 서운해할 수 있겠지만 얘네는 좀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뭐 게임 끝난 건 아니지만 애들 잘하고는 있어요. 그래도 죽었고요. 아이리 나이스 하고요. 그래도 라즈 아까 첫 경기에서도 궁, 궁극기 그냥 바로 끊었던 라즈가 저분이었나요? 길더 궁 바로바로 끊어줬던 라즈님 기가 막히게 하고 있고요. 나크로스님이 또 아까 또 그랬듯이 나크로스 라즈님 두 분이서 또 게임 메이킹을 하시니까 또 어떻게 상황이 될지 알 수 없죠. 뒤로 타워 쪽으로 밀테죠? 타워 깼고요. 조커 상황 잘 보고 가서 타워까지 깨는 판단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top에서 아이리가 top에서 아이리가 타워까지 깨줬고요. 강타가 아니에요, 타라가. 그렇기 때문에 저걸 눈 뜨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피엘에스 몰빵 때문에 못한 거보다 이게 또 그게 내 새끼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저도 웬만하면은 아 그래요. 그 스타트 길드 쪽 예, 크레스트 일단 들어갔고요. 궁극기 썼고요. 용은 바이올렛이 먹었어요. 바이올렛이 용을 챙겼고요. 바이올렛 뒤에서 프리 딜. 제피스, 제피스 들어가서 계속 긁어주죠. 조커, 조커 살아나기 힘들 것 같고요. 크릭시가 궁 잘 긁어줬고요. 이러면 이제 미드타워는 나갔다고 봐야겠죠? 아이리가 내려와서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바이올렛 또 앞구르기 했죠. 저거 저 빠따 맞아야 되는데 방금 전에도 앞구르기 저거 돼질, 돼질 수 있었거든요. 저거 앨리스가 궁극기 만약에 있, 있었던 상황이었다면 그냥 바로 바로 궁 찍어 발리고 나즈한테 이빨 강냉이 털리고 죽었을 거예요. 제가 아는 세훈이는 앨리스의 궁극기 시간을 계산하고 저렇게 앞구르기 했던 건 아닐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우리 마스코트, 보스의 마스코트 세훈이가 또, 또 언제 죽어줄지 모릅니다. 조심해야 돼요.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 골드 차이는 삼천 정도 되고요. 아이리가 들어왔는데 이거 세 명 있어요. 주위에. 세 명 있어도 삼 단 점프로 깔끔하게 빠져나가고요. 절대 아님. 내 손모가지 검. 계산한 거였으면 내가 세훈이 하루 동안 형이라고 부름. 아, 제피스 궁 미쳤다. 와, 이거는 와, 제피스의 크레스트 궁 미쳤다 진짜. 와, 이건 애를 너무 잘했어요. 와, 이거 그 와, 뉴스타트 팀 조금 많이 밀리는 것 같죠. 이제 조금 힘든 상황에 이거 게임이 끝날 수도 있어요. 잘하면 게임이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지금 타이밍이 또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크레스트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나크로스 들어가서 제피스 못 잡은 게 좀 너무 아쉬웠고요. 제피스 못 잡고 앨리스 또 피가 빠졌고요. 조커 일 분 일 초. 조커 일 초. 조커 나와서 슬로우 걸고 점멸 궁 평타 Q로 크레스트 마무리하고요.
음랑이 잘해. 음랑이 지난 시즌 육십 별, 칠십 별 뭐 그랬다는 것 같았는데? 오십 별 때라 그랬나? 칠십 별라 그랬던 건가? 잘해, 쟤. 그 게임 재능 있는 애들이 있어. 바이올렛 용치고 있고요. 하지만 사람, 나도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듯이 용 못 먹었지. 다크도 칠 수 있는 상황 된 것 같아요. 제피스, 와, 이거 따라가서 끝까지 따라가죠. 아, 라즈가 살렸어요. 와, 라즈 그리고 아이리 들어가면서 상대방 씨씨기 걸어주면서 일단은 나크로스 살려냈습니다. 살려냈고 지금 조커가 bottom을 밀고 있는데 사실상 조커는 조금 합류를 해주고 나크로스가 저렇게 가는 행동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이게 다크라는 그 웨이브 때문에 아무래도 다크라는 오브젝트가 중요하다 보니까 나크로스를 뺄 수 없는 상황도 이해는 가긴 가죠. 아니, 은랑이 제 평일에는 게임도 못해. 엄마가 그 폰 뺏어가지고. 그냥 재능 있는 애들이 있는 거지. 조커 이번 스킬 이용해서 아, 타워 밀려고 그랬는데 너무 마음이 급했죠. 그 팀원들이 옆에 있는 것도 아니었고 테라나스나 뭐 바이도 아니었는데 저렇게 들어간 건 조금 마음이 더 급했죠. 일단 나크로스는 backdoor 갔어요. 이거 이대로는 힘들다는 생각으로 backdoor 갔고요. 여기서 버텨줄 수 있다면 다행인데 탱커가 없어요. 이거는 크레스트가 그냥 들어가서 타워만 치면 되거든요. 사실상. 네, 끝났죠. 이러면 게임은 마무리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준결승전까지도 내 새끼들 아주 잘했습니다. 네, 그 뉴스타트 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게임 재밌게 잘 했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진행은 여기까지 하지만 이제 잠깐만요. 방송 링크 드릴게요. 요거 마무리하고 방송 링크 드릴게요. 템이 확실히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그 그렇다고 골드 차이가 위쪽에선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거 아니었는데 아니네. 팔천 골드 이천 많이 차이 났네. 제피스가 그리고 세훈이 아까 크리스트 요게 좀 많이 좋았던 것 같네요. 링크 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